안녕하세요. 신일숙 작가님의 작품 2부를 시작하겠습니다. SF 작품인 1999년생인데요. 우선 1999년생에 대해 줄거리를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줄거리는 20세기 말 인류의 종말을 거론하는 그 시기에 인류를 공격해오는 UFO의 출현은 더 늘어났는데 왜인지는 모르나 그 세기 말에 태어난 1999년생들에게는 초능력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이 많았죠. UFO 군단의 약점은 바로 이 1999년생들이 가지고 있는 초능력이었어요. 외계인과 인간의 전투였다고 생각했으나 마지막 부분에서 반전을 주는데,
잠깐만. 요 반전 얘기하면 안 돼. 큰일 나요. 만화 혹시 보실 분들은요, 여기서 딱 끊고 돌아갔다가 만화 다 보시고 오시고요. 만화 보신 분들만 지금부터 보시면 됩니다. 예.
네, 보셨다고 생각을 하고,
저희는 기회를 드렸어요.
네.
스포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예.
만화를 보면서 줄곧 이거 로맨스잖아 그러면서 봤는데 완전 반전으로 여주인공 크리스의 연인이었던 교관이 사이보그였던 거죠.
그렇죠. 나쁜 놈이었어.
로맨스와 SF의 결합이었고 신일숙 작가님의 스토리 전개에 또 한 번 놀라지 않을 수 없었던 작품이었어요. 고3님 혹시 우리가 모르는 고3님의 초능력이 있어요?
저는 1999년생이 아니라서 초능력은 없고요. 아, 너무 슬픕니다.
안타깝네요.
하여튼 그래도 1900년대 후반 사람이고요.
아, 후반.
후반입니다.
네. 중반 아니죠?
중반 아닙니다. 후반입니다. 저는 보릿고개를 모릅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생각해보면 밀레니엄이 시작된다고 뭐 진짜 뭐 획기적인 과학 기술이 짠 하고 나타날 줄 알았어요. 그때.
아, 맞습니다.
네. 그래서 네.
Y2K 막 이랬었죠. 되게 무서웠어요.
네. 그래서 2002년 1월 1일을 맞겠다고 밤이슬을 맞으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참이슬이랑 함께 하신 건 아니죠?
밤이슬만 맞았습니다. 네.
아니, 그때 뭐 종말론이랑 희망론 막 같이 나오고요.
네.
그 유명한 뭐 아까 얘기했지만 Y2K 막 큰 난리 나는 것처럼 했었잖아요, 국가적으로. 근데 사실 큰 문제 없이 잘 넘어갔고요. Y2K 혹시 모르시는 분들 해서 설명드리면 Y2K 노래가 있긴 한데요. 옛날 사람 인증이죠. 그게 아니라 1999년에서 숫자 앞 2가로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이 컴퓨터들이 그러면 다 우리가 오작동 일으켜서 큰일 난다 이랬어요. 근데 이제 잘 대응을 해가지고 잘 넘어간 거죠.
아무 일 없었죠.
그렇죠. 사소한 문제들은 있었다. 사소하진 않지만 문제들이 있었다고 하는데 큰 뭐런 뭐 사회 전반을 뭐 뒤흔드는 문제까지는 아니었어요. 근데 엄청나게 걱정을 많이 한 주제긴 합니다. 사실 뭐 1999년에 대마왕이 온다 그랬는데 마왕은 안 오고 그런 게 무서웠던 거죠. 근데 여기 1999년생이 사실 이제 초능력이 주요한 요소잖아요. 어떤 초능력이 있었죠?
여기에서 보면 뭐 공간 이동을 하는 뭐 텔레포트, 그게 있었고요. 염동력 있었고, 그리고 뇌파를 이용해서 생각을 전달하는 게 있었고, 그리고 교통수단으로는 막 하늘을 막 이렇게 오토바이 타듯이 오토플라이 소스라고 이렇게 날아다니는 게 있었죠.
아, 제가 참 좋아하는 주제입니다. 이게 어릴 때 초능력 한번 이거 안 만들어 보려고 한 사람 없을 거예요. 이게 이제 저도 혹시 초능력이 있지 않을까? 어떻게 하면 초능력이 개발을 되나? 막 이러면 책도 보고 막 그런 책 되게 많이 봤었거든요. 어릴 때 막 하늘 날라고 망토 딱 두르고 이제 점프 막 하고 그랬었거든요. 아, 이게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밑에 좀 뭐 이불 같은 거 깔아놓고 뛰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크게 다칠 수가 있어요.
어릴 때는 살이 안 쪘었죠.
예, 아주 어릴 때는 살이 찌지 않았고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저는 어릴 때 아주 예, 그렇습니다.
그만하시죠. 네. <laughs>
예, 하여튼 근데 요거 아시죠? 숟가락 막 구부리려고 시도 많이 했었잖아요. 누군지 아시죠?
그쵸. 유리겔라라고 엄청 유명했었죠.
그렇죠. 이게 막 spoon bending이라고 하는데 요렇게 요렇게 하면 이제 숟가락이 요렇게 구부러져. 근데 이제 마술할 때 많이 보여주시긴 합니다. 유리겔라 되게 유명한 이름이죠.
아, 그 자세히 보려고 막 TV 앞으로 가다가 TV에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혹시 구부려 보신 거 아니세요?
아, 집집마다 숟가락 많이 해 먹었을 거예요.
그럼 이걸 구부렸다는 얘기예요?
그냥 안 되니까 손으로 막 이렇게 해서 나 했다 그러면서 <laughs> 힘으로.
힘으로. 힘으로.
<laughs>
아, 이게 좀 있는 줄 알았잖아요, 초능력. 이게 유리겔라 얘기하니까 이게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그때 초능력 열풍이 막 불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요거 유리겔라까지는 아는데 요 분은 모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초능력 열풍에 이게 찬물을 끼얹은 분이 있습니다. 제임스 랜디라고요.
처음 들어봤어요.
그렇죠. 초능력자 사냥꾼입니다. 원래 이제 굉장히 유명한 마술사였거든요. 근데 이분이 본인 앞에서 초능력을 성공하고 입증하면 100만 불 주겠다. 이렇게 한 거예요. 영상이 많이 있습니다. 좀 찾아보시면 나오는데 제임스 랜디라고. 근데 아무도 <laughs> 이분을 통과하지를 못했어요. 다 망신당해요. 딱 보고 있다. 처음에는 딱 보고 우리도 막 우와 이거 초능력 아니야 했는데 이분이 다 밝혀냅니다. 왜냐하면 이분이 마술사잖아요.
그렇죠. 마술은 트릭을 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이 트릭을 대번 다 밝혀내고요. 좀 힘들더라도 결국 다 밝혀내셨어요. 그래서 대부분에 다 모두 나온 초능력자들이 망신만 당하고 끝이 나거든요. 근데 2020년에 이분이 돌아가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영원히 이분 기준으로는 초능력자는 없는 겁니다.
아직까지는 없는 거네요.
그렇죠.
네.
초능력이라는 게 정말 재밌는 얘기거리가 많네요. 예.
사실 이 초능력이란 게 제가 어렸을 때 좋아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평범한 인간이 발휘할 수 있으면 이게 초능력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초자연적인 현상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구분은 합니다. 정신을 이용한 초능력이 있거든요. 요게 ESP라고 부르거든요. 그리고 아까 맞습니다.
에스퍼라고 나오죠.
이게 초능력자들을 에스퍼라고 부르거든요. ESP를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보통은 이제 초능력자라고 하면 이 정신 능력을 많이들 얘기를 하세요. 근데 아까 뭐 텔레파시나 투시하고 그리고 psychometry라고 했어요. 요거는 은근히 많이 얘기가 됩니다. 왜냐면 범죄를 밝히는데 그런 걸 많이 쓰거든요. 뭐 물건을 만지면 거기 사람이나 하면 그 기억을 알 수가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거든요. 근데 또 하나 장르가 있냐 뭐냐면 물건을 움직이는 능력이다. 요건 PK라고 그러는데 염동력 같은 거죠.
그런데 지금도 이런 종류의 초능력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그쵸?
그렇죠.
그 해리포터라는 그 책에 보면 투명 망토가 나오잖아요. 근데 그 기술이 지금 이 시점에서 가능하다고는 하지만 상용화되지는 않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사실은 어릴 때 내가 투명 인간이 됐으면 한번 생각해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게 기술적으로는 가능합니다. 근데 어떤 식이냐면 제가 지금 뒤를 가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제 등부터 나오는 이 화면을 이 앞에다가 투영을 하는 거예요. 그거를 3D로 다 감싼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는 이 공간 안에서 눈에 안 보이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하는 이제 원리는 충분히 설명이 가능한데요. 좀 발전이 필요하겠죠. 근데 초능력 관련해서는 좀 재밌는 얘기가 있습니다. 요게 실제 아시는 분들 있을란가 모르겠는데 냉전 시대 때 <laughs> 소련이랑 미국이 한참 싸우잖아요. 실제 전쟁도 할 뻔하고 첩보전을 막 벌이다가 보니까 요때 군사적인 목적으로 초능력자들을 육성을 했대요. 처음 들어보셨죠?
예, 처음 들어봤어요.
이게 초능력자를 국가적으로 육성을 한 거예요. 그래서 주로 아까 ESP 능력이죠. 정신능력, 원격 투시 같은 거에서 이제 소련이 뭐 미국에 있는 문서를 뭐 본다든지 뭐 연구는 뭐 하고 있는지 이런 거 알아낸다든지 첩보전에서 써먹으려고 한 거죠. 근데 지금 폐기되긴 했어요. 근데 이게 밝혀지기는 미국이 주도한 프로젝트는 이름도 있어요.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입니다. 이름하여. 실존했던 프로젝트라고 하고요. 상당히 많은 문서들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아, 실제로 있었네요.
그렇죠.
네. 정말 만화 같은 이야기네요.
실제가 더 많아갔습니다.
네. 이 만화에서 보면 외계인과 대결을 다루는데 얼마 전 우리가 외계 행성 신호를 잡기 위해서 만든 거대한 RS15 천체 망원경이 있었잖아요. 그거를 폐기한다는 기사를 봤어요. 되게 안타까웠는데 그 얘기를 잠깐 해주시겠어요?
아, 이게 2020년에 두 번 파손이 됐어요. 그래, 파손 사고가 일어나다 보니까 이제 내구성이 이제 오래돼서 약화가 된 거죠. 그래서 추가 붕괴가 좀 우려되니까 미국의 국립과학재단이 있거든요. 우리 NSF라고 부릅니다. 거기서 이 아레시보 전파 망원경 해체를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게 2020년 12월 초에 그냥 스스로 무너져서 붕괴돼 버렸어요.
되게 안타까웠어요. 예.
아, 맞습니다. 이게 저 같은 어릴 때 과학 소년들한테는 막 이게 아이콘 같은 거거든요. 한마디로. 너무 마음이 아팠고요. 이게 1963년에 이게 만들어진 전파 망원경이에요. 왜 이게 어린 저희 뭐 지금도 그렇지만 이 과학 소년들한테 아이콘이냐면 다양하게 오늘 우주 전파 신호를 분석해서 외계 생명체를 찾는 프로젝트를 여기서 했었거든요. 되게 막 가슴 뛰는 주제잖아요.
예.
그거를 뭐라고 하죠?
세티 프로젝트라고 저희가 했었죠.
그렇죠. 이게 정확하십니다.
예.
이게 딱.
예. 그럼 지구는 누가 지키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지구는 모르겠고 대한민국은 지킬 전파망원경이 있다면서요?
아, 이 소식이 좀 빠르시구만요.
네.
이 속보.
속보입니다. 속보. 네.
이 국립과천과학관에 보면 이 천체투영관 딱 뒤로 가면요, 전파망원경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저희도 옛날에 번개 맞아가지고요, 좀 고장이 났었어요. 근데 이걸 수리를 해서 다양한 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는 프로젝트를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과천과학관이 큰 일을 하고 있네요. 네. 그럼 다음 질문으로 1999년생을 반전의 SF 만화라고 하는데 그 얘기가 보면 결말에 여기 여자 주인공 크리스탈 그 연인이 교관이었잖아요.
그렇죠.
네, 그 교관을 외계인이 심어놓은 사이보그다.
그렇죠. 외계인이 심어놓은, 알고 보니까 이제 나쁜 놈이었던 거죠.
네. 네.
저는 그럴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너무 잘해주더라고. 이렇게 막 아까
상상도 못했어요. 네. 네. 그러면 이쯤에서 로봇 인간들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렇죠. 여기 아까 사이보그 얘기하셨잖아요.
예.
이게 뭐 되게 잘생긴 교관이었기 때문에 잘생긴 놈들은 배신을 합니다. 네.
그렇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하여튼 잘생긴 놈들은 배신합니다. 네.
두 딸을 가진 아빠로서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사람은 성실해야 됩니다. 근면 성실하고. 하여튼 이게 사이보그로 나오잖아요.
네.
알고 보니까 외계인이 처음에 자기 복수하려고 심어놓은 사이보그였던 거예요.
그래, 근데 여기 로봇 인간들 종류가 많거든요. 사실 로봇의 종류가 많은데 이제 사람처럼 이렇게 만들어진 로봇들을 휴머노이드라고 그러거든요. 인간 형태를 아예 닮은 로봇들의 종류를 말합니다. 근데 사이보그는 사람의 몸에 기계를 섞은 거예요. 합성을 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 이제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로보캅 아시죠?
그쵸, 알죠.
그렇죠. 총. 근데 거의 경찰이 이제 그 범죄자들한테 이제 총 맞고 이래가지고 거의 죽을 지경이었는데 그걸 되살리면서 기계로 합성을 하는 거죠, 몸에. 그렇게 해서 로봇팔이나 뭐 로봇 다리 이런 걸 이식한 사람들을 사이보그라고 그러죠. 근데 안드로이드라는 게 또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겉으로 봤을 때는 거의 뭐 인간이랑 구분 없는 거, 아예 사람이랑 구분할 수 없는 로봇을 안드로이드라고 부르죠.
이런 로봇들과 이제 우리는 함께 살아가야 하는 거는 분명한 사실인 거네요.
그렇죠. 이게 사실 이 만화에서 보면 뭐 좀 반복하는 관계로 나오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상생하는 이런 좀 발전을 해나가야 될 것 같고요.
그런 관계로 잘 발전.
맞습니다. 사실 인공지능이 발달해, 이 뭐 로봇공학도 중요하지만 인공지능이 같이 발달을 하게 되잖아요. 그렇다 보면 언젠가 우리한테 다가올 문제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많은 좀 고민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이 작품이 SF 계보에서 중요한 작품이라면서요.
맞습니다. 뭐 요즘 또 SF 뭐 전성기다라는 말을 할 정도로 다양한 SF 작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요. 근데 이게 어느 날 갑자기 이런 SF 전성기가 나온 게 아니고요. 이 책 쓰신 신일숙 선생님이나 뭐 또 다른 분들 계세요. 강경옥 선생님이나 뭐 김혜린 선생님 같은 분들이 꾸준하게 SF 작품들을 발표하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가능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뭐 강경옥 선생님 작품 중에 뭐 별빛 속에란 게 있어요. 많은 분들이 보셨을 겁니다. 이 작품도 보면 외계인이나 초능력이 주 소재입니다. 예, 좀 굉장히 명작인데요. 좀 비슷하죠.
근데 지금 말씀하신 그분들이 모두 순정 만화가신데요?
그러네요. 아, 신일숙 선생님 얘기하다 보니까 사실 저는 잡식성이고요.
예.
좀 더 그 SF 만화들을 뭐 이렇게 뭐 순정 만화도 아니다 이런 게 아니라 SF 만화는 거의 다 좋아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명하신 또 작품인데 아마겟돈이라고 있습니다.
이현세 선생님이.
그렇죠. 이현세 선생님인데 요게 이제 스토리는 야설록님이라는 분이 이렇게 하신 작품이거든요. 어릴 때 막 충격을 준 만화입니다. 이게 뭐냐면 지구인이랑 외계인의 대결이라는 어떻게 보면 좀 진부한 스토리거든요. 근데 기본 이런 골격에다 다양한 SF적 설정들이 다 들어와 있어요. 뭐 예를 들자면 목성을 폭발시켜가지고 새로이 태양을 창조한다든지, 아니면 고등 외계 문명이 새로운 문명, 지구 문명 같은 걸 창조한다든지, 아니면 또 지구 안에 알고 보니까 훨씬 발달된 문명이 숨어 있다든지, 우리 뭐 뮤대륙이나 아틀란티스 이런 거 막 얘기하잖아요. 이런 다양한 SF 설정들이 많이 녹아 있어요. 사실 설정이 아까 얘기한 것 중에 일부는 이제 스페이스 오디세이, 우리가 아마 언젠가는 다룰 아서 클락의 스페이스 오디세이하고도 좀 비슷하긴 합니다.
그런 작품들 많이 소개해 주셨는데 그 외에 또 소개하고 싶은 작품이 있다면 어떤 작품을 들 수 있을까요?
사실 이제 옛날에 나온 SF 만화들, 지금도 SF 만화들 보긴 합니다만은 옛날에 만화 뭐 제가 좋아했던 게 뭐 이제 그 김형배 선생님이라고 하시고 뭐 고유성 선생님 뭐 이런 분들 만화 제가 굉장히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좀 여기서 소개하고 싶은 만화가 하나 있습니다. 은근히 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김준범님의 기계전사 109라고 있어요. 아까 이게 얘기한 그 주제랑 맞아서 좀 얘기를 드립니다. 이게 단순한 로봇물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기계전사 109 이렇게 되는데 사실 이게 좀 다릅니다. 핍박받는 사이보그, 인간들한테 핍박받는 이 사이보그의 관점에서 인간하고 대립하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보통 인간의 관점에서 보는데 완전 다르게 사이보그의 관점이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터미네이터 같이 보면 터미네이터가 와서 사람들을 뭐 공격하고 지배하려고 하니까 인간들이 힘을 모아서 대항한다. 전형적인 클리셰거든요. 근데 이분은 어떠냐면 반대로 그 AI랑 그 사이보그, 기계들의 관점에서 사람한테 이제 기계권, 기계 인권이라는 게 있다면 이게 생각할 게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요걸 저는 그때 보면서 무슨 생각했었냐면 제국주의 시대 때 저항하는 막 식민지 사람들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여튼 요게 굉장히 명작입니다. 그래서 요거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우리 과천과학관에 한국 SF 역사를 볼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쵸? 네, 그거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맞습니다. 그 미래상상 SF관의 안쪽에 보면 한국 SF 역사관이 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작품들 거의 거기 언급이 되고 있고요. 만화나 뭐 소설, 애니메이션, 영화 이런 다양한 작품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과학을 만화로 읽으면서 상상력을 키우고 꿈을 펼칠 수 있는 좋은 접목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예, 한번 와보시면 어른들은 또 옛날 생각 나실 수 있고요. 재밌을 것 같고요. 사실 학문을 접근하는 방식이란 게 제일 원초적인 본능을 따라가는 대로 쉽게 접근하는 게 좋은 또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만화를 통해서 뭔가를 익히는 것도 굉장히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많은 의견 좀 남겨주시면요. SF 만화도 앞으로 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댓글에 남겨주세요. <laughs> 네. 오늘 신일숙 작가님의 두 작품에 대해 수다를 떨어봤는데요. 확실히 작가님을 저희가 먼저 초대하고 나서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작품의 이해도가 한층 더 높아진 것 같아요.
그쵸?
맞습니다.
네.
신일숙 선생님 또 만나 뵙고 싶네요.
<laughs> 네, 저도요. <laughs> 네. 만화도 우리 문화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크고 값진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하면서 오늘 과학책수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3님 오늘 잡학다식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